안녕하세요. 엔쵸비티비의 엔트초이입니다. 오늘도 역시 미국 스팩 관련 내용으로 찾아왔습니다. 조금 특이한 점이라면 오늘의 주인공은 삼형제입니다. 엊그제 대박을 친 둘째를 중심으로 이 삼형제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투자계 거물들이 너도나도 스팩에 공모하여 상장시키고 있는데요. 첫 번째 예로는 얼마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빌 애크먼입니다. 이천십이 년 버거킹을 합병했던 전설적인 인물이죠. 올해 상장하여 현재 ticker명 피에스티에이치로 거래 중인 퍼싱스퀘어로 팔란티르나 에어비앤비 같은 스타트업 유니콘들과 접촉 중이지만 현재까지는 모두 거절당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름값이 있는 만큼 주가는 상승세에 있습니다. 두 번째 거물은 전 시티그룹 씨이오인 마이클 클라인이 이끄는 처칠쓰리라 불리는 스팩명 씨씨엑스엑스입니다. 이 씨씨엑스엑스는 이미 멀티플랜이라는 짝꿍을 정한 상태입니다. 이 사람을 이야기하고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바로 차마스 필리하피티아입니다. 이름이 어려운데 스리랑카 태생의 캐나다계 미국, 미국인입니다. 어, 페이스북의 부사장을 역임했던 소셜 캐피탈의 씨이오입니다. 이 소셜 캐피탈의 차마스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삼형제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형제의 이름은 IPOA, IPOB, 아이피오씨입니다. 사실 제가 처음 접한 아이피오비만 봤을 때는 이 ticker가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셋을 놓고 보니 기업 공개를 의미하는 아이피오의 알파벳 A부터 C까지 순차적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소셜캐피탈 홀딩스는 혁신과 agile 기술 관련된 기업을 투자 대상으로 물색하는 듯합니다. 과연 에이비씨가 등장한 현재 Z까지 전부 다 상장에 성공할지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 집안의 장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 알파벳 A입니다. 이 아이는 이미 데뷔하여 본명보다 예명이 더 유명한데요. 바로 버진 갤럭틱 홀딩스입니다. ticker명 에스피씨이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작년인 이천십구 년 합병 대상 발표 관련 시킹 알파 기사입니다.
버진 갤럭틱은 모회사가 버진 그룹인 우주항공 관련 기업으로 올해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 덕분에 상당히 핫했던 종목입니다. 주가는 보시다시피 올 초에 최고점을 찍은 바가 있습니다. 기왕 버진그룹에 대해 말이 나온 김에 보너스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이 버진그룹도 SPAC 상장에 나선다고 합니다. 버진그룹의 이니셜인 V와 G를 딴 브이지에이씨라는 ticker명으로 상장한답니다. 크리딧 스위스가 단독 주관을 하는 듯합니다. 사실상 오늘 영상의 가장 핵심인 둘째 아이피오비입니다. 그간 루머로 돌던 오픈도어와의 상장, 아, 합병을 공식 발표했죠. 발표 후 주가는 삼십 퍼센트 이상 폭등한 바 있습니다. 오픈도어가 도대체 무슨 회사이길래 시장이 반응을 하였을까요? 오늘도 역시 오픈도어의 공식 투자자 대상 발, 배포 자료를 통해 간략하게 짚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오픈도어의 임원들입니다. 에어비앤비부터 스퀘어, 넷플릭스, 우버, 리프트 등 유니콘 기업 출신들이 상당수 포진해 있습니다. 오픈도어도 시장의 리더 지위에 있다고 합니다. 오픈도어는 온라인 부동산 거래 플랫폼으로 시장의 경쟁자들에 비해 약 사 점 사 배 높은 거래량을 성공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의 부동산, 부동산 시장은 아직 개척할 부분이 많은 거대한 시장이라고 합니다. 기존 부동산 거래가 매우 복잡하고 불확실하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오프라인 위주의 프로세스였다면 오픈도어는 훨씬 간단하고 확실하고 빠르고 안전한 부동산 거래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점점 많은 주택 매도자들이 오픈도어를 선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을 선도한다는 게 어떤 위력을 지니는지 분야별 리더들인 넷플릭스, 우버, 카바나가, 카바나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참고로 카바나는 온라인 중고차 거래 플랫폼입니다.
오픈도어는 기술력을 통해 비용 절감에 이점을 줍니다. 에이전트를 이용한 전통적인 기존 거래보다 무려 열두 배 높은 효율, 효율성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올 일 분기 첫 여섯 개 시장을 통해 도달한 수익은 이 점 칠 billion입니다. 계획대로라면 아, 이제는 스물한 개 시장으로 향하고 있는 오픈도어는 계획대로라면 백 개 시장을 통해 오십 billion 가까운 수익을 안겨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잠재적인 시장 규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큰 규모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직 부동산 분야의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초기 단계로 채 일 퍼센트가 되지 않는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아마존을 대표로 하는 retail 분야가 그나마 가장 많이 발전된 상태로 보이지만 그 정도도 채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러한 언택트 디지털 거래로 고객들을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고객들은 디지털 서비스를 통해 어떤 점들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금융이나 보험, 또 유지보수까지 참으로 다양한 것들을 기대하고 있는 듯 합니다. 시장의 리더로서 이제 막 비상을 시작하는 오픈도어의 내일이 확실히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고마진 서비스를 통해 성공을 증명해 나가는 모습으로 마지막까지 투자자들에게 신뢰감을 주고자 하네요. 이상으로 오픈도어의 투자자 설명 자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다양한 스팩들에 대한 거래가 활기를 띠면서 그만큼 순환매 속도도 빨라지는 추세를 느낍니다. 합병이 무산된 게 아님에도 기대했던 구월 마무리가, 어, 힘들어진 지알에이에프 벨로다인이나 에스에이치엘엘, 하일리온의 주가가 일시적으로 폭락했던 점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 IPOB 역시 합병 대상 발표라는 일 차 상승 재료가 단 하루 만에 벌써 조금 조정으로 돌아서는 모습이죠.
디피에이치씨나 케이씨에이씨 같은 전기차 트렌드 종목을 제외하고는 점점 이렇게 주가 흐름이 빨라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예전은 일 차 상승이 이십 달러대를 터치했던 점을 참고하시되 이대로 조정이 바로 온다면 향후 있을 이 차 상승을 기다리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더 나은 전략 같습니다. 자, 첫째도 둘째도 만약 놓쳐서 아쉬우시다면요. 지금 ticker명 아이피오씨를 검색하시면 벌써 셋째가 상장되어 합병 대상을 찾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첫째와 둘째의 성공을 보고 셋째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큰 상태라 이미 안정적인 십 달러대보다 상당히 위에서 거래되고 있는 점 유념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스팩은 오를 때 화끈하지만 내릴 때도 화끈하다는 점을 기억하시면서 이 어려운 장에서도 함께 잘 이겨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 감사드립니다.